둔둔이. 뭐야, 배가 말랑말랑해. <laughs> 디디. 뭐야, 고양이 귀여워 죽겠네. 어구, 우리 애기 손을 움찔움찔했어. 에이 사랑해, 에이 사랑해, 에이 사랑해, 에이 사랑해. 마사지? 아이 좋아, 아이 좋아. 겨드랑이 마사지. 뿡! 어, 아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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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픔. 우리 둔둔이 엄마랑 밖에 놀러 나갈까? 밖에 놀러 나갈까? 갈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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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, 디디. 디디 가자. 이리와 가자. 어디 보자. 허, 세상에 털뭉탱이 저기 누워서 뭐해? 밖에 뭐 있나 보자. 둔둔이. 어, 세상에 밖에 저게 뭐야? 디디, 밖에 비 오나 봐. 어떡하지? 응? 지금 문 열면 모기가 막 들어올걸? 모기 물리면 큰일 나. 아, 아야. 모기 아야. 안 되겠다. 둔둔이 비 와서 못 나가니까 엄마랑 저기 가서 텔레비전 보고. 오, 놀고 싶어요. 비 온다. 어, 비 온다. 그르, 그르? 그르? 응? 이게 무슨 일이야? 응? 오, 싫어요.
방해하지 않게 시켜주라고. 워, 워. 어, 그렇지. 워, 워. 릴렉스. 워, 워. 가봐요. 시켜줘요. 워, 워.
봐봐. 둔둔이 저기 보라고. 쟤네가 네가 뭘 알아? 어, 집중해서 볼 거예요. 시끄러워. 아주 시끄러워 죽겠어. 둔둔이. 뭐야, 배가 말랑말랑해. <laughs> 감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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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자. 영화를 볼 때는 야미가 필요해요. 허니버터! 와우! 안에 치즈 소스가 들어있는데?
야, 따. 아우, 나 진짜. 너 그렇게 엄마한테 누가 말대, 엄마가 말대꾸하면 안 돼. 맛있겠다. 입도 커. 우리 애기 입도 커. 아우. 둔둔이 티비 보고 있었어? 맛있겠다. 세상 귀걸이 예뻐. 루랑이 짠! 아차가! 아, 시원하다. 루루?
당연히 내가 새끼를 버리지 않으면 자기도 죽는다는 걸 알았을 거야.
엄마는 루루의 고래가 되어줄게요.
그래도 끝까지 버리지 않아.
넌 뭐야? 고래예요. 엄만 뭐야?
만약 내가 고래였다면.
큰 고래예요. 넌 뭐야? 고양이.
다시 딸을 찾을 수 있다는 생각 하나만으로 그 모든 시간을 견딘 위대한 어머니의 사정을 헤아려 주십시오.
Hey, guys, come on, stay focused here.